강한 팀 상대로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경기력적으로도 굉장히 좋았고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줘서 만족하고 선수들이 이번 계기로 좀 더 우리가 하고 있는 방향이 맞다라는 거를 좀 확신을 좀 가질 수 있는 뭐 계기를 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
뭔가 저희가 이제 이겨야지 좀 더 앞으로 더 잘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이겨야 된다 생각했는데 이겨가지고 정말 기분 좋습니다.
집착이에요. 집착하지 말라고. 이거는 좀 집착, 승부에 집착하지 말라고 했는데 집착을 했었네요, 선수가. <laughs> 일단은 여러 가지 코치들과도 많은 얘기를 나눴고, 뭐 선수들과도 많은 얘기를 나눴고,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계속 새벽 늦은 시간까지 뭐 한 새벽 다섯 시였나? 다섯 시까지도 잔소리라고 해야 될까요? 뭐 사실은 선수들은 잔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만한 뭐 피드백들을 좀 라인별로 혹은 상차차를 나눠서 하기도 하고 정말 많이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게임적인 것도 인게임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마인드적인 거라든가 여러 가지 어떻게 이제 임해야 되는지 뭐 여러 가지를 나눠서 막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효과가 뭐 결과로는 나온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제 잠깐 듣기로는 잔소리였다. 아, 잔소리 너무 힘들었다. 이런 식으로 들리긴 하거든요.
잔소리로 생각했다는 사람은 제가 아니고요. 그다음에 어, 뭔가 샌드박스전 전날에 감독님이 상대팀 뭐 어떻게 한다 이런 거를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가 경기 때 딱 그 부분을 생각을 덜 해가지고 져가지고 저희 선수들 다 같이도 되게 멘탈적으로도 좀 급해진 것 같고 해가지고 그렇게 멘탈 다 잡고 열심히 해서 오늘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대회에서 제카 선수가 사일러스, 아칼리 같은 챔프들을 잘 다루는 걸 알아가지고 그 챔프들이 나오는 구도는 최대한 피하려고 생각했었고 그 이후에 나오는 챔프들은 제가 다 자신 있어가지고 그 구도만 그냥 안 하려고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.
조금 못하자면 뭐 자신 없다 피하는 이런 의미보다는 주더라도 좀 까다롭게 우리가 주자, 주고 상대하자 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미드도 절대 제카한테 안 밀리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을 가졌고 계속 그런 마음으로 마음가짐도 그렇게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메타에 맞게 플레이했고요. 저희 조합에 맞게 플레이했고 각자 역할들을 잘 지켰고 그게 좀 잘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. 운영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시야적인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요구했던 부분들이 좀 더 잘 됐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지금
저도 어, 아지르 룬에 대해서 아직도 고민이 많긴 한데 일단 근접 챔피언 상대로 사이드 가면은 주도권 잡기가 조금 애매해져가지고 뭐 리안드리 템이라든지 그런 거랑 정복자가 시너지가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사이드 가서 조금이라도 더 주도권 잡으려고 저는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저는 뭐 챔피언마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뭐 정글 봇과 소통 통해서 뭐 bottom 계속 유리하게 잘 풀어나가야 되는 건 맞고 엄청 큰 역할이라기보다는 그냥 주도권 잡고 소통 잘하고 뭐 bottom 더 유리하게 해주고 뭔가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사실 작년이랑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
사실은 뭐 농심전이 끝나고 선수들이 감기에 좀 걸려서 또 리헨즈 선수 같은 경우는 응급실을 가고 링게를 맞다가 막 호흡곤란도 오고 막 이래서 연습을 또 며칠 동안 못했어요. 하고 경기를 샌박전을 저희가 하고 근데 또 이틀 동안 또 잘 추스려가지고 연습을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몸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좀 최선을 다해준 선수단 모두가 좀 고맙단 말을 좀 지금에서는 하고요. 그럼에도 더 열심히 해서 우리가 화이팅 하자는 말을 하고 싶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뭐 분들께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해서 점점 발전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저도 오늘 경기 승리로 조금 여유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다음 경기 준비 잘해가지고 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